여러분 안녕하세요. 방글라 테레비. 오늘은 광주 갑니다. 광주. 한 10년 만에 가는 것 같은데 전라도 음식이 워낙 또 맛있기로 유명하잖아요. 전라도식 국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광주 송정역에서 도보로 한 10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빨리 가가지고 소주, 잎새주죠 전라도는. 그거 빨리 먹어보고 싶습니다.
추가 엄청 크다. 추가 요즘 10,000원.
그러니까.
짠.
짠. 나를 처음 본 것처럼.
어떻게 해야 돼?
기대하던
암뽕.
어, 알겠어.
숙주라고 숙주.
선지 색깔이 보통 거보다 약간 화강암 색깔 같은 거나 약간 고동색 같은 그런 느낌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.
신선한 느낌인데?
신선해. 선지 신선해. 손이 바들바들 떨리네요.
그러니까 나 술 먹어. 술 이제 많이 먹어야지 안 떨려.
그렇지.
처음에 쩔.
맞아. 원래 이게 수전증 있는 사람들은 술을 먹어줘야 손이 안 떨려요.
약간
안정감이 있어.
문독은 엄마가 되는 이렇게 말하고
나 했잖아 그거 문동은 엄마.
아주 오늘 한번 다 죽어보자!
너 근데 카메라 있어서 말 안 하는 거 아니지?
진짜 고마워.
음, 너무 맛있어요.
나만 이렇게 더운 거야?
맛있어요?
네.
고마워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영혼이 없어.
그치. 너무 자기적이어서 내가 지금 지가 더 자기적이야.
너무 자기는 방금 깜짝 놀랐잖아.
아, 정말?
난 네가 유튜브 하는 줄 알았잖아.
음.
그러니까.
저희 소주도 한 병만 더 부탁드릴게요.
내가 손님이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.
뭐라고? 세련이라고?
두더지를 두들겨 팼더니 내일 팔이 아플 예정입니다 지금.
죄송해요.
삼촌도 이쁜 삼촌들을 어디서 왔어?
서울에서 왔어요.
저희 서울에서 왔어요.
짜자자 너무 맛있다.
말이 좀 많아. 근데 30초 일찍.
서울에서 먹는.
아 근데 자존감이 없는 것보단 높은 게
난 좋다 생각해. 난 어디 가서 꿀리진 않거든.
오, 나도 어디서 끌리진 않아.
나도 어디서 꿀리진 않아. 약간 느낌이 바뀐 거 보니까 혼자 같아. 난 약간 그런 걸 더 좋아해. 연애보다는 썸 타는 걸 더 좋아하는 거야. 야,
왜? 나 왜 쳐다봤어?
야 표정이 싸웠길래.
소주 드셨어요?
네네네.
실례가 안 되면 제가 한 잔 드릴까요?
아, 예, 감사합니다.
광주 이모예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러면 이모 한 잔 줘봐.
어.
아,
이모도 한 잔씩 해. 광주 이모들은 그래.
소주 타드릴까요?
어.
아, 어머 어찌 뭐 알아보네.
네.
<laughs> 알코올을 좀 넣어주려고?
아, 네. 아.
그래도 건배를 한번 해야지.
네.
반가워요.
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저희 집 오세요.
네.
여행 영상에 남는 거 먹는 거밖에 없다. <laughs> 먹방 찍다가 그냥.
시끄러운 여행이니까
비방용이 많아.
비방용이 많아.
비방용밖에 없어가지고.
어쩔 수 없지 뭐. 엄청 배부르게 먹어가지고 지금 소화시키려고 여기가 상무지구 거기 호숫가가 엄청 잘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소화도 시킬 겸 약간 산책 좀 한번 하고 그리고 걸어가도록. 지금 애들은 술집에서 술을 먹고 있는데 저는 피곤해가지고 일찍 왔어요. 일찍 왔는데 술쟁이, 요술쟁이들은 아깝잖아요, 여기서 끝내기에는. 그래서 잎새주. 근데 이게 참이슬보다 300원 더 비싸더라고요. 지역 소주인데 더 비싸요. 아이러니 말도 안 돼. 행복합니다. 내일 쉬니까요. 오늘 너무 제가 먹는 거, 처먹는 것만 계속 나와가지고 너무 죄송한데 죄송하고 싶지 않아요. 죄송하고 싶지 않은데 죄송한 일이 자꾸 생긴다면 죄송합니다. 근데 저는 약간 퍼진 라면보다는 약간 팍 퍼진 라면보다는 약간 꼬들꼬들한 걸 좋아하거든요. 왜냐면은 이게 끓이는데도 시간이 걸리니까 꼬들꼬들한 라면을 좋아한단 말이에요.
술을 먹는 이유는 뭘까요? 즐거워지니까? 유튜브 저 분명히 떡상하고 성공 잘 될 건데요. 분명히 잘 될 건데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잖아요. 되게 금방 잘 된다는 기준이 뭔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구독자 1000명은 바로 될 줄 알았거든요. 500명? 500명 정도는. 유튜브를 하면서 좋았던 거는 완선 누나를 만날 수 있었던 것도 그런 용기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완선 누나가 얘기하셨던 것 중에 남들 별로 신경 쓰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다. 그리고 생각은 내 인생이 되지 않는다. 행동이 내 인생이 되는 거다. 그러니까 완선 누나 노래 <laughs> 요즘에 제가 많이 듣는 노래가 그대여 다시 오세요 이 노래인데 이가 너무 싫어요. 여러분 이 안 시신 분은 오복이십니다. 오복이 뭐야? 5가지 복이라고 그랬는데. 제 인생 영화가 타이타닉이에요. 타이타닉이 왜 좋을까요? My Heart Will Go On을 들으면 눈물이 그냥 잭과 로즈의 그 사랑이 너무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. 죽잖아요, 잭이. 막 이렇게 하면 죽잖아요.
Come back.
You're here, there's nothing I fear, and I know that my heart will go on. We'll stay forever this way. You are safe in my heart, and my heart will go on and on.
송정시장이 요즘.
그냥 아 욕을 해 그냥.
500m 앞 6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전 저 양심 욕을 해 그냥. 근데 구름 너무 이쁘지 않아? 그림 같아.
宁乡外的呀，王手帮手啊，甘肃阳张刚경宁乡，王中新阳永襄阳，金秀的西呀呀呀，王小花西呀哎呀。